안녕하세요. 4월 14일 아침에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역대하 27장 1절에서 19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요담 왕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내용이 짧습니다. 짧은데 이 요담에 대한 이야기는 그래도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요담은 25세 왕위에 즉위해 가지고 예루살렘에서 16년 동안 통치하게 됩니다. 그의 어머니는 사독의 딸 여루사였고요. 아버지는 웃시야 왕이었습니다. 그 아버지 웃시야 왕은 그래도 선한 행실을 해서 여호와 보시기에 아름다운 옳은 일을 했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웃시야 왕이 꽤 오랜 시간 통치를 했는데 말년에 가서 좀 아쉽지만 되게 조금 살만해졌나 봅니다. 좀 선을 넘어서 성전에 침범해가지고 제사장들만 할 수 있는 일들을 하게 됨으로써 하나님으로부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처벌을 받았다기보단 어쨌든 문둥병이 걸려서 말년을 보내게 되는 그 아버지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요담은 그 아버지의 모습을 본받아서 그렇게 살았는지는 모르겠는데 요담은 그래도 선한 왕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악한 일들은 하지 않았죠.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았으므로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았으므로 강력한 왕이 되었다라는 기록입니다. 강력한 왕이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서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서 살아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강력한 왕이 됐을지라도 그가 하나님 뜻에 맞춰 살지 않으면, 그 방향에서 떨어진 삶을 살면 하나님은 그것을 거두셨습니다. 하지만 요담에 대해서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요담이 그 통치를 끝날 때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 요담이 하나님 뜻에 맞춰서 살아갔다는 것은 무엇일까? 이렇게 질문을 해봤습니다. 그것은 특별히 이렇게 뭔가 하나님을 위한 막 솔로몬처럼 성전을 짓는다든지 막 제사를 막 1000번째 드린다든지 이런 것이 아니라 그저 자기의 위치를 알고 자기 위치에서 하나님 뜻에 맞추어서 살아가는 게 무엇일지에 대한 고민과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살아낸 요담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뭐를 많이 했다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 위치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일들을 했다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사는 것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러니까 같이 공동체에서 일을 하다 보면 그런 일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일을 제대로 하지 않고 남 탓하는 경우들이 많이, 많이 있게 됩니다. 자기 일을 제대로 하지 않고 다른 사람이 못한 것을 이제 지적하면서 왜 이렇게 했냐, 뭐 이런 식으로 남 탓하면서 나는 내 할 것 다 한 것처럼 얘기하면서도 실상을 보면 다 하지 않은 그런 모습들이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자기 할 일, 자기한테 주어진 것들을 성실하게 해내는 것. 예. 그러니까 다른 사람 탓하는 것들에 대해서 자기를 정당화하고 합리화하는 것으로 그것들을 쓰는 사람들인 거죠. 대학 다닐 시절에 제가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수업 시간에 사회조사 방법론 같은 게 있었어요. 수업을 받는데 각 사람들한테 설문지를 이렇게 주고 거기에 그 설문을 다 받아오는 게 그 과제였어요. 연구비도 줬습니다. 뭐 교통비 쪽으로 이렇게 주셨는데 그것을 다 하고 갔어야 됐어요. 정한 기한까지. 근데 그게 제 성격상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미루고 미루다가 결국 몇 개 못했어요. 그 설문지를. 몇 개 못하고 수업 시간에 딱 갔더니 와, 저를 제외하고는 10명, 만약에 한 20명 있다고 하면 한 17명은 다 해온 거예요. 와, 그때 정말 지구면하고 들어가고 싶더라고요. 막 미루었던 게 그때서야 막 깨달아지는 거죠. 아, 이거 진짜로 진작에 했어야 되는구나. 아, 그래서 교수님한테 좀 꾸중 듣고 다시 그것을 하러 갔던 기억이 납니다. 집집마다 이제 찾아가가지고 설문을 조사하는 거였거든요. 내 게으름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피해를 봤어요. 하나님 뜻에 산다는 것은 내 위치에서 내가 할 일을 다 해내는 겁니다. 그것을 다 못했을 때는 공동체에까지도 영향이 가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사는 삶이란 무엇일까? 이런 질문을 자꾸 해보게 됩니다. 그것을 벗어나면 나만 나빠지는 게 아니라 공동체에까지도 그 좋지 않은 영향들이 간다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의 할 일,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할 일, 그러니까 교회 나오면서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 들어주신다. 그래서 막 기도합니다. 근데 그게 내 욕심을 위한 거면 별 의미가 없어요. 하나님의 뜻에 맞게 우리가 또 기도하는가, 이런 것도 봐야 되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사는 삶은 결론적으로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 앞에 맞추어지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삶을 살아내는 것이죠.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이 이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요담은 특별히 좋은 것, 특별히 많은 것들을 하지 않았어요. 그저 자기 위치를 알고 자기 위치에서 하나님 뜻에 벗어나지 않은 삶, 그 삶을 살아냈던 것이죠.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뜻에 맞춰서 사는 삶이란 무엇일까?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사명이란 무엇일까? 이러한 것들을 고민하면서 오늘 하루 조금 더 성숙해지는 하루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요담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 것들에 대해 다시 한번 고민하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요담은 왕으로서 그 위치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일들을 열심히 했습니다. 그 결과 그는 강력한 왕이 되었고 하나님의 늘 인도하심 안에서 평안하게 그 길을 갈 수 있었습니다. 그 길이 쉽지만은 않았을 것입니다. 반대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을 것이고 그의 삶이 그것 때문에 어려워졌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해야 할 일, 그리고 자신이 위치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을 잘 해냈던 요담, 그의 삶을 보면서 우리 삶도 한번 점검해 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일들을 잘 감당하고 있을까? 또한 내 위치에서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을 잘 해내고 있는가? 한번 점검하면서 오늘 하루도 살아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